이 여성들이 답답한 코르셋 벗어 던지고 치마 안 입고 바지 입고 막 자유롭게 갈 수 있게 한 사람은 누구였을까? 혁명가나 정치가가 아니었습니다. 소년처럼 머리 짧게 자르고요. 용감하게 바지 입었던 깡마른 여성 디자이너, 바로 가브리엘코코샤넬이 일으킨 혁명 덕분이었습니다. 샤넬은요, 어디 가든지 그 장소와 상황에 어울리는 옷들을 상상하고요, 디자인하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의 모든 순간, 뭐 어디 가든지 그 자기 패션의 영감을 얻은 건데요. 뭐 놀러 갔을 때뿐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있었던 그 부티크 근처 카페에서도 사람들을 굉장히 관찰하고 또 거리를 걷고 또 마주치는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고 또 어떤 패턴으로 생활하는지 또 그 주변의 건물 모습에서 또 영감을 얻기도 하고 그 모든 게 다 이렇게 관찰을 잘한 덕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샤넬은 그랬거든요. 패션은 나비이자 애벌레다. 그러니까 낮에는 그냥 직장 가서 열심히 일해야 되니까 애벌레 같은 옷을 입고 저녁에는 나비처럼 화사한 옷을 입어라. 애벌레는 편안하고 나비 스타일은 사랑스럽다. 그래서 막 자기 옷을 뭐 낮에도 입고 밤에도 <laughs> 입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환경, 또 상황에 어울리는 옷들을 계속 발표합니다. 뭐 해변에 놀러 가거나 뭐 스파 리조트 가거나 그럴 때 어울리는 그런 굉장히 가볍고 편안한 옷들도 많이 만들었고요. 또 이렇게 화려한 이브닝 드레스 같은 것도 만들어서 정말 나비처럼 변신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샤넬의 라인이 굉장히 다양해졌고요. 어, 그 샤넬의 옷이 다양한 환경을 커버할수록 여성이 갈 수 있는 공간도 넓어지는 약간 이런 서로 시너지를 어, 내는 예, 그런 여성들이 갈 수 있는 공간도 이제 넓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순환이 이제 생긴 거예요. 어, 영국 출신 사업가 아서 카펠을 만나면서 그녀가 인생이 좀 편해집니다. 그 카펠이요, 그녀의 연인이자 아버지이자 뭐 선생님이자 뭐 사업의 멘토였다고도 볼 수 있어요. 천구백십이 년에 그 프랑스 북서부에 이 도빌이라는 해안 도시가 있거든요. 거기에 막 경마장도 있고 뭐 되게 유명한 휴양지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멋진 옷을 입고 막 그 패션 트렌드를 이렇게 자랑하는 뭐 그런 곳이었는데요. 특히 이제 귀족 스포츠를 지킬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샤넬은 카펠의 조언을 따라서 그 도빌의 번화가, 이 패션 일 번지 공토비롱 거리예요. 부티크를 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모자만 팔았는데 이후에 세일러복, 그리고 뭐 기수용 조끼, 뭐 남성용 속옷 원단이었던 이 편안한 저지로 만든 여성용 스커트, 뭐 원피스, 또 휴양지니까 또 바닷바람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디건 같은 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휴양지에 어울리는 그런 편안한 옷들을 만들어 팔았습니다.
근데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쫙 발발한 거예요. 근데 오히려 샤넬의 사업은 더 잘 됩니다. 대박이 납니다. 왜냐하면 이제 남자들이 전쟁터에 나가니까 여자들이 일터로 대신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편안한 옷이 필요했던 거예요. 또 이 파리에 있던 귀족들이 상류층이 독일로 이제 피난을 옵니다. 근데 이제 빈몸으로 왔잖아요. 빈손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샤넬의 옷과 모자밖에 살 수 없었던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 공간적 의사결정 잘해가지고 이 샤넬의 옷과 모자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오 년에도 계속 전쟁이 계속되는데 샤넬은 이제 카펠이랑 남대서양의 고급 휴양도시 비아리츠로 가게 돼요. 거기는 이제 아무래도 전쟁터랑 더 머니까 유럽 각국의 상류층이 몰려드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뭐 스페인, 러시아 왕족과 귀족들까지 와 있으니까 그녀의 패션과 스타일에 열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샤넬이 이 프랑스 국내용 디자이너가 아니라 그 유럽을 대표하는 디자이너로 급부상한 그 배경은요, 그녀가 독일에 만족하지 않고 이 남대서양의 고급 휴양 도시인 비아리츠로 과감하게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샤넬은요, 이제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럽 전역의 부동산을 소유했어요. 막 스위스, 또 뭐 이탈리아 이런 곳에 소유했는데요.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유목민처럼 살았어요. 이 샤넬의 지리적 상상력은요, 어, 유럽 대륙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laughs> 바다를 건너고 또 국경을 넘어서 전 세계로 향했습니다. 샤넬의 이 편안한 옷은요, 꿈을 가진 여성들에게 날개가 되고 또 힘을 주는 부적과도 같았습니다. 코로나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글로벌 명품 기업들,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의 창업주들은요, 모두 거리에서 사업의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여행산업의 발달과 또 교통수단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요. 그 반응에 올라탄 겁니다. 그래서 혁신적인 제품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샤넬은 여성임에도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임에도 여행을 통해서 자신의 단점을 극복하고 또 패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